안녕하세요. 저는 판교중학교 일 학년 준지후라고 합니다. 저는 청담 정규과정의 레벨은 알바트로스 플러스이고 티오는 작년 가을 학기부터 들어왔습니다. 저는 청담어학원을 사 학년인가 삼 학년 때부터 다니기 시작했는데요. 제가 청담어학원을 선택한 가장 큰 이유는 학생들과 선생님의 자유로운 소통, 그리고 청담어학원만의 원어민의 색이 입혀진 수업 방식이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. 청담 정규 과정에서는 원어민과 회화하는 방식으로 공부했는데 이번에 중학교로 올라가면서 좀 더 내신에 대한 불안감이 커져 문법과 어휘에 대한 수업이 필요해지겠다는 것을 느끼고 청담이 시행하는 디오픈이라는 수업을 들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. 디오픈의 책 교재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바로 문법, 어휘, 그리고 독해가 있습니다. 가장 먼저 문법은 학생들이 헷갈릴 수 있는 개념들을 간단하게 정리해 놓여 실제 시험에서 당황하지 않고 빠르게 문제에 대처할 수 있는 힘을 줍니다. 독해 같은 경우는 선생님 혼자서 지문을 설명하시는 것이 아닌 학생들이 각자의 생각과 의견을 반 친구들에게 알리며 서로 함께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고요. 또 다양한 분야의 지문과 깊이 있는 지문으로 미리 풀고 연습하며 실전에 대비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온라인 숙제, 즉 피러닝 같은 경우에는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한 번 더 정리하는 식으로 과제가 주어지는데요. 그중 writing 부분에서는 제가 writing이 쓴 거를 선생님이 직접 손보주시고 피드백과 부족한 부분을 직접 채워주셔서 writing 실력을 빠르게 올려주는 중요한 지름길이 되었습니다. 또한 온라인 숙제로 한 번 더 실제 시험에 나오는 문법 문제들을 직접 풀어봄으로써 시험을 볼 때 틀리는 오답수를 확실하게 줄여줄 수 있고 미래의 내신에 대한 불안감까지 없애줄 수 있습니다. 실제 청담 정규 과정에서 다양한 분야의 리딩을 풀 때 어려운 구조로 되어 있는 문장들이 많이 나오는데요. 심지어 단어의 뜻을 다 알고 있음에도 해석이 불편하고 어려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. 청담 정규 과정에서 공부했던 리딩의 실력과 디오픈에서 향상시킨 문법의 능력으로 이에프엘과 ESL 두 개를 동시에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귀중한 경험을 했다고 생각합니다. 독해와 문법이 어렵다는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있는 학생 여러분, 그런 고정관념을 깨고 싶다면 디오픈 수업을 용감하게 한 번이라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